안녕하세요. 채쌤입니다. 오늘은 pathdeform에 대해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pathdeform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라인을 먼저 그려줘야 됩니다. 라인 선택을 해주시고 클릭 클릭 해서 이런 모양으로 일단은 그려줍니다. 그리고 그 spline으로 바꿔줘야 되죠. 마우스 오른쪽 spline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vertex 선택을 하셔가지고 여기를 약간 라운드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fillet를 이용할 겁니다. 선택을 해주시고 fillet를 이용을 해서 이쪽으로 좀 살짝 올려주세요. 그러면 라운드로 모양이 변경이 되죠. 여기도 이쪽으로 드래그를 해줍니다. 됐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실린더를 이용을 해서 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실린더 선택을 해주시고 그래서 드래그, 그리고 여기 지금 모양이 좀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지금 그리드 없애는 게 G입니다. G 클릭을 하면 그리드가 다 사라지죠? 그리고 실린더 여기 개수를 한 10개만 줘볼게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poly로 바꿔줘야 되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 선택을 하셔서 배관 통 모양처럼 만들어 볼게요. 삭제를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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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줍니다. 그리고 bevel 선택을 하셔가지고 얘를 local로 바꿔주시고 안으로 살짝, 그리고 드래그 됐죠. 이런 모양이 어떤 뭐 선이라든가 배관이라든가 있다고 했을 때 이렇게 모양을 일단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OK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럼 이 상태에서 pathdeform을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 modify list에 가셔가지고 pathdeform P로 시작되겠죠. pathdeform 여기 있습니다. 클릭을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path 선택을 하셔가지고 라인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변경이 되죠. 그러면 여기 옵션에서 여기 당겨 보세요. 퍼센트 당기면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당기면 늘어나죠? 그럼 이런 모양으로 어떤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Rotate나 tweening 같은 경우는 지금 원 모양이니까 별로 티가 안 나는데 세모라든가 약간 별 모양으로 만들었다면 약간 이 기능을 주면 약간 회전이 되거나 약간 틀어지겠죠. 그리고 이렇게 이런 모양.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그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pathdeform을 이용을 하면 뭐 전선이라든가 로봇 보시면 뭐 부품이라든가 등이라든가 이런 다양한 전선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pathdeform을 이용을 하고 수정을 하고 싶다고 할 때 그때는 edit poly 추가를 해주면 돼요. Edit poly 추가를 하면 추가가 됐죠? 그리고 난 이 부분을 좀 더 늘리고 싶다. Vertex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 부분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늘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커넥트를 이용을 해서 선을 추가도 시킬 수가 있겠죠? 클릭해서 커넥트 개수 이렇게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athdeform을 이용을 하시면 뭐 다양한 선을 이용을 해서 배관이라든가 무슨 여러 꼬여 있는 모양이라든가 뭐 패턴이라든가 다양한 모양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edit poly를 쓰면 좀 더 다양하게 편집을 할 수가 있겠죠.